Hello, nice to meet you. Hello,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코코냥입니다. 오늘은 저도 이제 계속 함정 실험실을 이제 한번 지어보려고 하는데요. 없으면 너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함정 실험실을 한번, 잠들님도 함정 실험실 막 그런 거 실험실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뭐 굳이 이런 걸로 해드렸고, 저는 평범하지는 않고, 함정이니까 TNT가 좋을란가? 아, 죄송합니다. 하, 뭘 하지? 아, 모르겠다. 철로 가자. 나는 몇 줄인지 일단 딱 세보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줄. 여기도 한, 두 칸 띄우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10줄이잖아. 이렇게 특정하고 자, 여기서 철문하고 Hello, nice to meet you. 죄송합니다. 가나판 두 개를 딱 넣어주고요. 뚜루루 뚜루루루루루 룰루루루루루 루루루 루루루 루루루루루루루. 열리나? 됐다. Hello, nice to meet you. 됐어. 네, 집도 사람마다 각자의 취향이 있을 건데요. 그때 나만의 스타일 집 그거 하우스인가 뭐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 봤나요? 그것도 저만의 스타일인데 그것도 그때는 redstone이 좋은데 지금 갑자기 redstone이 질리더라고요. 그때 동안 너무 많이 해갖고 질러 질러. 그래서 이번엔 철로 한번 다 지어보도록 하죠. 철이 짱! 철이 짱! 하나, 둘, 셋, 넷. 아, 잠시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열, 아홉, 열. 10칸. 이게 10칸이야? 너무 작지 않나? 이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열 칸을 두 개. 어. 호텔형? 어. 아휴, 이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 한 4편까진 가야 될 듯. 5편까진 가야 될 듯. 요즘 따라 인트로를 못하고 있거든요. 인트로가 날라가고 인트로 만드는 중이거든요. 죄송합니다. 인트로를 제대로 만들겠습니다. 다음번. 규모가 엄청나. 규모가 엄청나다. 아.
아. Hello, nice to meet you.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소들아 안녕. 나는 코냥코라고 해. 코코냥. 코코냥. 노맨슬랜드. 유후. 유후. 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 이 노래 좀 들어볼까? 제가 한번 여기까지 일단. 잠시만요. 여기까지.